토요 묵상 말씀은 히브리서 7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멜기세덱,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에 이르렀습니다. 천사보다 탁월하신 예수님, 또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와 같이 고난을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아시는 예수님, 그분은 모세보다 탁월하고 우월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더 나은 제사장으로서의 논지를 이어가는데 5장에서 처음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대제사장 이야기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잠시 5장 중반부터 6장까지 이 독자들의 상황과 상황에 대한 이해와 위로죠. 그리고 권면을 한 이후에 다시 멜기세덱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멜기세덱이 어떠한 그런 사람이었는지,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지, 메시지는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멜기세덱은 의와 평강의 왕이면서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아론보다 더 나은 제사장으로서 그 원인을, 그 조상을 찾아가는 것이죠. 멜기세덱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 반차를 쫓은 그 질서에 따른 제사장이라는 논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멜기세덱은 어떠한 사람이었는가? 오늘 1절, 2절의 말씀을 보면 창세기 14장 말씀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창세기 14장의 스토리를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데요. 고대 근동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에 전쟁이 일어나서 그돌라오멜이라는 그 고대 근동의 강자 다섯 왕의 연합군의 리더가 이제 소돔 땅을 완전히 정복하게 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함께 살고 있던 롯을 사로잡아 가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그 얘기를 듣고 롯을 찾아내기 위해서 싸우게 된 것도 있지만 결국 그 모든 침략자들을 물리치게 됩니다. 집에서 훈련되어진 318명을 이끌고 나아가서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단까지 또 다메섹까지 올라가서 쳐 부수고 전리품을 가지고 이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럴 때에 사회 골짜기라는 부분에서 멜기세덱이라는 살렘 왕이 나타납니다. 살렘이라는 곳이 사실은 예루살렘의 옛 지명이기도 한데요. 이 멜기세덱이 살렘 땅을 다스리는 왕인지 아니면 그냥 살렘이라고 불렸는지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하여튼 멜기세덱이 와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맞이하였습니다. 그럴 때에 아브라함은 전리품 중에 10분의 1을 그 멜기세덱에게 바쳤고요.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마음껏 축복해 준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제사장처럼 보였다라고 설명하고 있고, 그리고 의와 평강의 왕, 멜기세덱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면 나의 왕은 의로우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의의 왕이라는 이름의 뜻이 그대로 있는 것이죠. 의의 왕이기도 하고 평강의 왕이기도 하고, 의의 왕이라고 했을 때에 이 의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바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화평과 화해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의와 평강, 이사야서 9장 6절 7절 말씀에 보면 그분은 아기 예수로 오신 분은 바로 평강의 왕이시고 공의와 정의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라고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은 누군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아브라함이 그에게 전리품을 바침으로 인해서 더 높은 분에게 바친 이야기를 지금 우리 전해주는 것이고요. 축복을 빌어주었다는 것은 보다 높은 권위에 있는 자가 이 복을 선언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멜기세덱이 얼마나 높은 분이었는가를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경배하다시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던 이 레위 자손, 레위 지파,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도 얼마나 높은 사람이었는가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 신비로운 이 멜기세덱 왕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과 닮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닮았다. 그래서 이 멜기세덱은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으로 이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주 3절에 보시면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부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더라고. 그러니까 시작과 마지막이 없는 그런 영원한 존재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의 신비로움과 영원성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이 영원과 신비를 가진 이 멜기세덱이 그대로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는데 어떻게 나타났냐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타났다고 나와 있습니다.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타났다는 것은 우리는 그 모형이 생각이 떠오르지게 됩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이 유월절 전날 밤, 십자가에 지기 전날 밤에 이것은 내 떡이요 내 피라고 했던, 내 잔을 마시라, 내 떡을 먹으라고 했던 그 예수님의 모습이 떠올려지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정확히 멜기세덱은 오실 예수님을 표상한다, 오실 예수님의 모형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재단할 수 없는 것은 성경에서는 그렇게 분명히 예수님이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당대에도 그렇고요. 이 멜기세덱의 연구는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이 히브리서 저자는 그때 연구가 한창이었던 그런 때에 멜기세덱을 데려와서 가져와서 지금 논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당시 연구에 의하면 이 멜기세덱은 욥이었다, 에녹이었다, 셈이었다, 가나안 땅에 아주 경건한 이방 왕 중에 한 명이었다, 이런 말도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같이 그리스도의 현현된 모습이었다는 말씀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명확하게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형상으로 보이는 것은 맞지만 정확하게 예수님이라고 보지 않는 것은 사실은 이런 신비로움을 통해서 애매하고 모호함을 통해서 더 많은 메시지를 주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가지신 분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동정녀 마리아에 의해서 태어났다. 그래서 이 말이 우리는 정확히 인간의 언어로는 우리가 딱 단정 지을 수 없는 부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얘기할 때 과거 그 고대에서 하나님을 얘기할 때는 필사를 하다가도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면 아예 잠시 묵상하고 새 붓을 꺼내서서 멈추고 비워두고 써내려가는 그런 사본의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멜기세덱을 번역할 때 언어의 번역에 들어가는 순간 우리는 그 하나님의 개념을 제한해버리는 그러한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멜기세덱은 아주 신비롭고 그리고 완전한 그리고 영원한 제사장의 모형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아론보다 탁월하심을 얘기하고 있는 논증 가운데 예수님은 아론보다 더 우월한 제사장이다. 그리고 레위 지파만 제사장으로 온 것이 아니고 레위 지파가 아닌 제사장의 선조격을 생각해 봤더니 바로 멜기세덱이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제사장이었음을 말하는 그런 존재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인간을 위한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지금 멜기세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그러므로 우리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대제사장 예수를 쫓아가는 왕 같은 제사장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이 예수님, 이 멜기세덱은 이와 같이 대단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이 멜기세덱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볼 수가 있는데 창세기 14장에 이어서 구약에서 유일하게 설명하고 있는 말씀 시편 110편 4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여기 보면 다윗의 시편이라고 나와 있는 시인데요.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내 주에게 말을 하고 있다는 그 표현입니다. 놀라운 표현인 거죠. 여호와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내 주 그리스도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장면을 얘기하면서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라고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를 위한 영원한 제사장 되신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예수를 따라 가야 된다는 것을 히브리서 전반에 걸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심으로 인간과 같이 되심은 우리의 모든 것을 체휼하시기 위함이고요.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이름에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의지하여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7장 이제 하반절쯤 보면 25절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데 우리를 중보하면서 기도하면서 돕는 분이라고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예수 이름에 힘입어서 살아가야 되는데요. 나가야 됩니다. 베드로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보배로운 산돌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라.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백성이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하는 말씀 중에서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로 왕 같은 살렘 왕, 의의 왕, 평강의 왕이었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제사장이라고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 백성들, 우리들을 말하는 거죠. 우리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모세보다 아론보다 모든 제사 제도와 예물보다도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힘입어서 예수님이 시험을 받았기 때문에 능히 시험받는 우리들을 도우실 수 있는 그분을 의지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라는 그 사명을 우리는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멜기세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내일 본문 7장 중반절 또 하반절 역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탁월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말씀들인데요. 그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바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삼일교회는 무려 700명이 지금 제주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기이한 빛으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사명을 직접 돌아다니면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가서 전하든 아니면 현장에서 일상에서 전하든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말씀을 선포하는 증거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한 증인된 삶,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예수 그리스도의 또 반차를 쫓아가는 우리 왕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 감당하는 전도자의 또 하루의 일들이 되시기를, 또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왕 같은 제사장의 사람으로 바르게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또 하루의 삶을 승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또 한 주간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를 따라가는 성도로서 드러나고 살아내는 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길 원합니다. 버티고 또 이겨내고 하나님 인내하며 열매 맺는 저들 삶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제휴선교가 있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완전한 복음을 잘 증거하고 돌아올 수